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오랜만에 내 원정대의 성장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다. 아, 그 전에 하나 공지사항이 있는데 이번 달부터는 실링과 골드의 변화는 살펴보지 않을 예정이다. 처음에 내가 실링과 골드를 끼워 넣은 이유는 주기적으로 주식 계좌의 수익 인증을 하는 사람들을 보고 이걸 로아에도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현금과 완벽하게 분리된 금융자산과는 달리 로아에 있어 실링과 골드라고 하는 건 아크라시아 생활을 하는 데 필수로 써야만 하는 재화들이라 금융자산처럼 매달 얼마 정도의 변동이 있었다 라는 걸 살피는 데 큰 의미가 없다고 판단했다. 그러므로 앞으로는 과금액과 레벨 성장만 보여줄 거라는 점 참고 부탁한다. 여튼 평소처럼 과금액부터 살펴보도록 하자. 이번 달은 혼돈의 상아탑에 대한 막바지 준비 때문에 무려 40만원이라는 거금을 사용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10만원으로 기분 좋게 시작한 과금액이 10만원씩 조금씩 올라가더니 기어코 40만원까지 오고야 말았다. 다음 달은 보다 신경 써서 최대한 과금을 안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다. 일단 목표는 월평균 충전 금액이 30만원을 넘지 않는 것이다. 그럼 이번엔 뭘 샀길래 40만원이나 썼는지를 알아보자. 먼저 크리스탈 럭키 박스 3개를 사서 66,000원, 건슬용 아바타인 모코코 유치원 아바타에 19,800원, 볼다이크를 대비해 재련을 더 하기 위해 산 최상급 성장 패키지 3개에 16만 5천원, 크리스탈이 부족해서 산 월간 1200 크리스탈 패키지 3개에 99,000원, 마지막으로 해자 배템 패키지인 볼다이크 전투 지원 패키지 3개에 16,500원이다. 다 합치면 36만 6,300원이 된다. 크리스탈도 사고 재련 패키지도 사는 등 여러모로 낭비가 많은 달이었으나 이제 카멘이 나올 때까지 추가적으로 재련을 달릴 필요는 없으므로 다음 달부터는 다시 과금액이 줄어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많은 돈을 써서 내 원정대가 한 달 동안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살펴보자. 본캐는 4.75레벨이 상승하여 1637.25가 되었고 부캐 창술은 무려 10레벨이 올라 1620으로 상아탑 하드 레벨을 달성했다. 반면 마지막 부캐인 대언의 경우 무기만 1강을 해서 1610.83레벨에 그쳤다. 그 외 배럭 구간의 경우 3호기가 10레벨이 올라 1550레벨이 된 거 외에는 변함이 없다. 이럼 이제 알아봐야 할 건 다 알아봤는데 이대로 끝내면 재미없지 않겠는가? 그래서 연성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보겠다. 연성이 공개되기 전까지는 이게 도대체 얼마만큼 돈이 들어갈지 감이 안 잡혔는데 이제 연성이 공개되고 2주가 지난 만큼 어느 정도 연성의 비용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다. 처음에는 500만 골 내외로 들어가면 만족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500만 골은 무슨 100에서 200만 골 언저리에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콘텐츠인 것 같다.
물론 엘릭서 5개를 매주 사서 도전하는 사람이라면 그보다 더 많은 돈이 들겠지만 카멘 때까지 혼돈의 상아탑 클리어 보상으로 주는 것만 가지고 연성을 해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스펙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내 결론이다. 현재 나는 투구와 장갑에서 회심을 챙긴 상태로 레벨업이 33이므로 옵션을 타협하면서 연성 총합 레벨을 올리는 데 집중하면 35레벨 이상으로 회심을 활성화시키는 건 크게 어려움이 없어 보인다. 물론 최종적으로는 유효업으로만 40레벨 이상을 맞추는 것이 목표지만 2주 동안 이리저리 연성을 만져보고 확률 계산을 해본 결과 카멘 전까지 유효업 40레벨은 전혀 문제없을 것 같다. 그러므로 카제로스 때까지 어떻게든 에스더 무기를 만들어 보겠다 하는 내 목표는 여전히 유효하다. 평균 과금액 30만원 이하를 유지하면서 에스더 무기를 간다는 것. 과연 이게 가능한 도전인지 어떤지 다 함께 지켜봐 주길 바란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빙봉 빙봉 빵빵.